안녕하세요. 미래엠빛의 김영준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전성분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화장품 전성분표를 보면 정말로 많은 성분들이 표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전성분표를 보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도 어떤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또 나한테 맞지 않는, 나한테 알레르기를 유발시킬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 때문에 한 번쯤 전성분표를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성분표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전성분표는 가장 함량이 높은 것을 순서대로 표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1% 미만은 그 순서를 변경시킬 수는 있어요. 근데 아마 대부분은 들어있는 함량 순서대로 표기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작위로 화장품 몇 개를 봤는데, 이 화장품 같은 경우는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정제수예요. 두 번째 화장품 같은 경우도 정제수입니다. 세 번째 화장품 같은 경우는 온천수라고 되어 있어요. 이 화장품이 잘못된 게 아니고 대부분의 화장품들은 정제수가 아마 제일 많이 들어있는 화장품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로션 같은 것들, 그런 부분들, 스킨 같은 것들, 약간 물처럼 생긴 제품들은 아마 대부분 정제수가 가장 첫 번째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제수를 베이스로 거기에 필요한 성분들을 구성을 해서 화장품을 보통 만들게 돼요. 저희 한수화 같은 경우는 보면 정제수가 0%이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성분이 올리브 오일입니다. 근데 저희는 한약재 추출물이 77.2%가 들어있는데 그런 식으로 성분 표시가 되지 않아요. 한약재 추출물이라고 해서. 그래서 그 어떤 한약재가 들어가 있고 이런 것들로 표시가 되니까 올리브 오일, 시어버터, beeswax, 지치뿌리, 병풀오일, 작약뿌리, 외당귀뿌리, 유자껍질 오일, 카카오 시버터, 오렌지 오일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올리브 오일에 저희가 지치뿌리, 작약뿌리, 외당귀뿌리, 유자껍질 이것을 넣어서 추출을 하기 때문에 전성분표에서는 그게 한꺼번에 묶여 있지 않아요. 대신 올리브 오일이 추출 기반이 되기 때문에 올리브 오일이 가장 먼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성분표를 보면 대부분 화장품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을 거예요. 정말 전성분표가 보통 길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대로 표시하는 경우도 있고, 아마 정말 필요하고 우리 화장품이 너무 좋다, 그리고 우리 화장품에는 어떤 성분이 정말 많이 들어있다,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곳에서는 아마 홈페이지나 제품 판매 페이지에 요걸 축약해서 표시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한약재를 다량으로 사용하고 있다, 한약재 추출물이 베이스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판매 페이지에는 한약재 추출물 77.2%, 그 다음에 버터가 12%, 병풀오일의 3%, 그리고 그 외의 구성 성분이 나머지를 차지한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퍼센트로 표시가 되어 있거나 ppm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성분에 대해서. 뭐 퍼센트는 너무나 쉽게 알고 계실 것 같고, ppm 같은 경우는 part per million이라고 해서 100만 분의 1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10,000 ppm 정도가 사용됩니다 라고 되어 있으면 1%가 들어있다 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조금 더 작은 자소량이 들어있는 물질들을 표시할 때는 ppm 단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의 포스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